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동수입니다. 한국사 전한길 강사가요, 지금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앞에서 1인 시위를 하고 있는데요. 그 내용을 여러분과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전한길 강사는 이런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이번 공명선거를 위해서 이러한 시위 내용을 들어주지 않으면 투신 생각도 하고 있다. 극단적인 발언까지 하고 나섰습니다. 지난해 12월 3일 계엄 이후 대표적인 보수 스피커 역할을 해온 한국사 강사 전한길 씨가 사전투표 공정성 강화를 요구하며 극단적인 발언을 내놓고 있습니다. 전 씨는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사전투표 규칙을 개정하지 않는다면 부정선거가 일어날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뭐 당연한 것입니다. 지금 18일 날 어제지 오후 2시에 과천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앞에서요, 사전투표 규칙 개정하라고 공명선거 실천을 위해서 지금 기자회견 발언을 하고 있는 그런 내용입니다. 여기 뭐 이용돈 피디도 참석했고요. 박주연 변호사 등 여러분들이 참여를 했는데요. 자, 전한길 씨는 지난 18일 SNS 사회관계망 서비스에 사전투표와 관련한 선관위의 규칙 개정을 촉구하는 1인 시위에 나서며 공정선거 투쟁을 시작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대선 임박으로 선거법 개정이 현실적으로 불가능한 상황에서, 그렇죠. 공직선거법에서 지금 사전선거를 없앨 수는 없습니다. 거대 야당 때문에 뭐 불가능한 일이죠. 자, 그렇다면 지금 부정선거 의혹이 많은 사전투표 선관위 자체 규칙 개정만으로도 최소한의 공정선거가 가능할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우리 요구가 받아들여지지 않는다면 63빌딩에서 투신할 용의도 있다며 전한길을 비롯해 청년들 2030 단체로 국민저항운동을 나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전한길 씨는 요구하는 개정사항은 5가지입니다. 사전투표 관리관의 개인도장 날인, 사전투표소 지정예약제 도입, 그리고 사전투표함 참관인들이 24시간 감시, 그리고 잔류 파쇄형 봉인지 사용해라. 그러니까 봉인지를 사용하게 되면, 파쇄하게 되면 그게 남는 거 있잖아요. 그런 내용을 사용해라. 그리고 사전투표함을 개함 후에 당일 투표 개함 등 총 5가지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사전투표함을 개함한 후에 당일 투표 개함 등, 그러니까 사전투표 개함하고 당일 투표 하자, 섞어서 하지 말고 이런 겁니다. 그리고요, 또 사전투표할 때는 은행에서 대기표 주잖아요. 번호표. 그 번호표를 부여해서 그 일부 함에다가 넣으면 전국에서 사전투표한 사람들의 자료가 나오잖아요. 지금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발표한 선거인수와 투표자 수는 다 가짜입니다. 가공된 숫자입니다. 왜? 더불어민주당에다가 진짜 표에 가짜표를 집어넣기 때문에 투표인수와 선거인수가 다 가공된 숫자입니다. 그래서 오직하면 헌법재판소에서요, 윤석열 대통령 변호인단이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선거인수와 투표자 수를 서버를 점검해보자 하니까 못하겠다 하고 문형배가 기각시키지 않았습니까? 이 문형배도 중앙선거 그 지역에서 진주인가요? 진주에서 지역선거관리위원장을 했기 때문에 이들이 부정선거에 대한 내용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 기각시킨 겁니다. 이게 지금 우리나라 대법관들이 지난 21대 선거하고 선거소송했을 때 대법관들이 대한민국을 망친 겁니다. 그때 부정선거가 있다고 밝혔으면 이런 일이 없잖아요. 지금 대한민국은 부정선거로 인해서 국가 기본질서가 붕괴되고 삼권 분립이 훼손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나라 입법, 사법, 행정부에 반국가 세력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이거 잡기 위해서, 척결하기 위해서 윤석열 대통령이 비상계엄한 거 아니겠습니까? 자, 한편 전 씨는 이 같은 규칙 개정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부정선거가 발생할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는 대한민국을 제2의 홍콩, 베네수엘라로 전락시킬 후보가 300만 표 이상 당선돼 나치 히틀러 통치 전체주의 대한민국으로 몰락하는 것을 보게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아마 이번 부정선거 하게 되면은요, 지난번에는 5표당 1표를 넣었거든요. 지난번 윤석열 대통령이 출마할 때 이재명이한테 5표당 1표를 가짜표를 넣는데 이번에는 아마 3표당 가짜표 하나 집어넣을 것으로 봅니다. 그렇다면 300만 표 이상 차이가 날 겁니다. 저는 확신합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실제 자유주의가 아닙니다. 완전히 지금 형식적인 자유주의로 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전 씨는 지난해 12월 3일 윤석열 대통령의 비상계엄 이후 부정선거론과 계몽령을 주장하며 대표적인 보수 스피커로 자리매김을 했습니다. 그는 윤 전 대통령의 파면 뒤에는 부정거론 주장을 굽히지 않으며 최근 공명선거 전국연합이라는 단체를 만들고 공동대표의 이름을 올려 활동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번 정말 공정하고 공정성과 투명성에 의한 선거를 치러지지 않으면 대한민국은 미래가 없습니다. 영원히 전체주의, 사회주의, 공산주의로 가는 길목에 있습니다. 그러면 전 씨가 이야기한 대로 대한민국은 제2의 홍콩, 중국의 속국이 될 것이며 베네수엘라로 전락할 수도 있다 이런 겁니다. 심각합니다. 그런데 국민들은 체감을 못하고 있습니다. 이게 걱정입니다. 국민들이 하루빨리 깨어나야 합니다. 알 수가 없죠. 먹고 살기 바쁜데, 에? 고금리, 고환율, 에? 고금리, 고환율, 에? 이런 지금 시대에 살고 있는데, 에? 정치인들이 하는 내용 어떻게 알겠습니까? 그러니 MBC, JTBC 방송 봐가지고는 몰라요. 전부 다 페이크 뉴스, 가짜 뉴스, 왜곡된 보도로 깔려 있잖아요. 어? 그러니 알 수가 없습니다. 저희는요, 이 방송 하나 하기 위해서 모든 언론, 좌파, 우파 언론을 다 관찰하고 또 보고 또 보고 확인하고 점검해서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는 겁니다. 이 우파들은요, 정말 참신하고 순진하고 순박하고 거짓을 몰라요. 그런데 이 좌파들은 특히 이재명이 거짓말을 왜 이렇게 잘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요즘 뭐 오늘 민주당의 첫 경선 충청에서 경선을 후보자들 했는데 뭐 어대명이 확인되고 있다고 하네요. 88% 지지가 나오고 말입니다. 에? 어대명 아시죠? 어차피 대통령은 이재명이란 얘기인데 여러분, 보수들은 이재명을 이겨냅니다. 부정선거 안 하면 이길 수 있는데 부정선거 하기 때문에 국민의힘 어느 후보가 나와도 당선이 안 됩니다. 그래서 국민의힘에서는 부정선거 이 얘기해야 돼요. 부정선거. 왜 진실을 이야기 못하냐고. 그래서 오직하면 황교안 전 총리가 국민의힘을 탈당하고 무소속으로 나왔겠습니까? 응? 부정선거 외치고 있는 황교안 전 총리 말이죠. 법무부 장관 하셨어요. 공안부 검사 생활을 오래 하셨습니다. 대통령 권한대행도 했습니다. 국무총리도 했습니다. 이분이 뭐가 아쉬워서 부정선거 얘기하겠습니까? 에? 여러분, 윤석열 대통령의 그런 부정선거의 진실을 규명하기 위해서 이렇게 비상계엄으로 정말 만신창이가 됐습니다. 훗날 국민들이 알 때가 있을 겁니다. 다 시간이 지나면 역사는 알려지게 돼 있잖아요.
과거에 뭐 이승만 대통령도 마찬가지고요. 훗날 그 역사가 심판할 겁니다. 그리고 헌법재판소에서 8대 0으로 인용시킨 역사의 8명 영원히 남을 겁니다. 문형배, 이미선 역사에 남을 겁니다. 시청자 여러분 고맙습니다.